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다니엘 기도 예심찾기. 아버지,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주님 앞에 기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무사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. 힘들고 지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앉았습니다. 나의 마음과 나의 육체를 어루만져 주시사 모든 피곤이 풀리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요즘 들어 저는 아버지만 생각합니다. 일어날 때도, 밥 먹을 때도, 씻을 때도, 일할 때도, 누워 잘 때도 온통 주님 생각뿐입니다. 가끔 아무 생각 없이 앉아있을 때 어느새 생각이라는 잡념이 저를 혼잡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럴 때 저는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. 그러면 어느새 잡념이 사라집니다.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. 맞습니다, 아버지. 주님께서 십자가의 그 모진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, 제가 구원받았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 밀알이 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살리신 것처럼 아버지, 이 딸도 작은 밀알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, 하나님 백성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또한 피곤하고 지친 사람들이 쉬어갈 수 있는 하나님 그늘이 되고 싶습니다. 주님, 제가 또한 주님의 기쁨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. 기쁨이 되어드릴 것이라 믿습니다. 주님, 저는 주님의 자녀이니까요. 아버지의 딸이니까요. 주님의 영이 저에게 머물러서 하나님 나라에 확장하는데 쓰임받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. 주님 감사합니다. 만왕의 왕 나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바로 저의 아버지이십니다. 아버지, 불러도 불러도 아버지, 또 부르고 싶은 나의 아버지, 주님은 나의 아버지이십니다. 아멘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